채령이가 방금 운 거 맞아?
응.
왜 울었어? 머리 다 풀렸네. 어? 채령 왜 울었어? <laughs> 왜 울었어요? 아, 아야. <laughs> 아야. 왜 울었어요? 어, 이렇게 이쁜데 왜 울었어요? 그렇게 울었어? 아유, 못생겼다. 야, 왜 이렇게 못생겼지? <laughs> 숑? 숑? 어? 어? <laughs> 그렇게 울었어? 어? 우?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어? 까끄? 예? 야, 머리를 그렇게 하니까 헝클어지지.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어? 아! 안녕. 괴물. 괴물 해봐.